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팸 두부조림, 호박부침개, 깻잎김치, 그리고 밥이랑 먹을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호박부침개. 호박부침개 엄청 야들야들하고 맛있어요.
더워서 입맛 없으실 때 두부하고 스팸 졸여가지고 밥 비벼 드셔도 진짜 맛있어요. 호박 부침개는 말할 것도 없죠. <laughs> 오늘 되게 부드럽게 잘 된 것 같아요. 야채 많이 넣고 밀가루 조금만 넣어가지고 만들어 드시면 훨씬 맛있어요. 야채가 많이 씹혀서요. 깻잎김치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<laughs> 오늘은 다 밥도둑이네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